예. 예. 더 올리세요. 예, 그럼 시작을 하겠습니다. 예, 저는 그 손석희 태블릿 PC 조작을 철저히 파헤치고 있는 미디어워치 변희재라고 합니다. 안녕들 하세요. 그 태블릿 PC 조작은 여기, 이 호외판 다 나갔죠? 예. 그 미디어워치 카페나 미디어워치 검색하면 다 지금 확인 가능하시고요. 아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조작 다 잡혔고요. 지금 손석희 도망치기 일보 직전이어서 못 도망가게 하는 지금 방법 연구 중이고요. 제가 그 종편이라는 걸 아예 틀지도 않다가 어제 대구에서 점심 식사하다가 식당에서 틀어줘서 보기 싫은데 억지로 봤는데 김여정이라고 저 김정은이 여동생 아예 특집 보도를 하더라고요. 특집 보도를. 스페셜 보도해가지고 인공기 옆에 갖다 걸어놓고, 이거 지금 좌파 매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이 손석희 JTBC, TV조선 이런 데서 인공기 옆에 갖다 보이게 하고, 제가 더 깜짝 놀란 거는 김여정 대한민국 방문을 백두혈통 최초 대한민국 방문 기겁을 했습니다. 기겁을 했어요. 아, 네. 자, 김일성이가 누군지 아세요? 김일성 대해서 저 미래한국 편집장이 워낙 상세히 파헤친 책이 있는데, 김일성은요 가공의 인물이에요. 가공의 인물. 그때 그 일제시대에 살았던 여러 사람들의 캐릭터를 섞어가지고 세네 명을 합쳐가지고 만든 가공의 인물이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얼굴 본 김일성이요, 누군지 아무도 몰라요. 김일성 본인 빼고는 막 뒤섞어 놔가지고. 한 가지 확실한 거는 김일성은 중국인이었습니다. 그건 확실해요. 중국 국적 따가지고 중국인으로 활동했는데 중국 떼놈이 무슨 백두혈통입니까?
이걸 한겨레나 경향이 한 게 아니고 TV조선, JTBC, MBN이 백두혈통이라 그러는데 저도 그걸 뭐 혈통자 몰랐는데 어제 이 선글라스맨 오영국 선생님이 대구에서 연설할 때 맞죠? 우리 대한민국은 제가 원주 변씨인데 뭐 안동 김씨, 경주 김씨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습니까? 누가 혈통, 내가 무슨 혈통이다 누가 그런 식으로 얘기하죠? 우리 진돗개라든지 세파트라든지 혈통 많이 따지죠? 그럴 때 쓰는 혈통을 북한 김정은이 그 가족이 그 선조가 중국인인데 백두혈통이라고 사기쳐가지고 북한 동포들을 장악하고 등쳐먹고 있는데 그걸 대한민국 보수 언론들이 백두혈통 최초 대한민국 방문이라고 이걸 보면서 박 대통령 탄핵이 왜 됐는지를 이제 야 참 절실하게 느낀 겁니다. 좌익들이 탄핵했다고요? 아니 좌익은 원래부터 그런 애들이고 바로 저 보수 백두혈통 왔다고 찬양해야 되는 저 조선 중앙 동아 그 언론뿐이 아니죠. 거기랑 연계된 세력 바로 김무성이, 홍준표, 이명박 보수가 썩어 빠졌기 때문에 탄핵 사건이 벌어진 거고 지금 백두혈통이라는 애가 와가지고 지금 온갖 거 설치고 다니고 오늘 문재인이 같이 그 백두혈통의 김여정과 점심한다고 표정 봤어요? 입을 못 다물고 있더라. 입을 못 다물고 있어요. 백두혈통과 같이 밥 먹는다고 너무 영광스러워서 문재인이 입을 못 열어요. 입을. 제가 저 얼굴 한 번 본 적이 있는데 예전에 정동영이가 그 김정일 만나러 간다 했을 때 김정일이 3일 동안 방에 가둬놓고 안 만나다가 슬쩍 나타나니까 정동영이가 입을 못 여는 거예요. 감격스러워가지고. 또 한 번 있죠. 2007년도 노무현이 퇴임하기 전에 김정일 만나고 나간다고 쫄래쫄래 가더니 나 퇴임해도 좀 평양 좀 가게 해주세요. 이 표정하고 똑같은 표정 짓고 있습니다. 이 문재인이. 계급 구도에서 이미 저들은요, 이 친문, 이 문재인 이쪽은 백두혈통의 한참 아래 노비들로 자기들을 규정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그 당당하게 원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에 북한은 나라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 헌법에 한반도 전체가 대한민국으로 돼 있기 때문에 북한은 뭐냐 법적으로 대한민국 땅을 불법적으로 점령한 북괴예요. 그래서 북괴입니다. 북괴라는 표현 써야 돼요. 괴뢰 정권입니다. 대한민국 땅을 불법 점령한 그 불법 점령한 가족의 여동생이 왔으면은 그냥 라면이나 몇 끼 먹이고 그렇게 해야지 성은이 망극하다. 자, 왜 저짓했어요? 저 김정은이하고 문재인이가. 대한민국의 영원한 우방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왔잖아요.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 와가지고 혼자 온 게 아니죠. 북한에 관광 갔다가 죽은 20대 웜비어 청년, 그 청년 아버지랑 같이 와가지고 천안함 가서 북한에 이 도발 끝장내겠다 하고 웜비어 아버지랑 같이 탈북자 불러서 북한 동포들 죽이는 거 가만두지 않겠다. 아니, 마이크 펜스가 대한민국 대통령이지 문재인이가 백두혈통한테 충성하고 다니고 미국 부통령이 다니면서 북한 인권 해결하겠다, 북한 가만두지 않겠다. 이거 완전 지금 거꾸로 된 거 아니에요? 마이크 펜스가 대한민국 대통령인데 마이크 펜스가 다니면은 이 문재인이 정체가 드러날까봐 김여정이 불러가지고 생쇼를 하고 있는 겁니다. 마이크 펜스가 덮으려고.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문제가 아니고 미국 마이크 펜스가 지금 이 꼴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어? 야, 이 나라 이 나라 대한민국 이거 지켜줄 필요 있나 이거? 백두혈통 가지고 충성하는 나라들? 지금 백두혈통 충성하는 게 일반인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러고 있으니까 미국 부통령이 어떻게 보겠냐는 거예요. 어차피 미국은 평창 끝나면요, 북폭 들어갑니다. 이미 핵 항공모함 3대가 지금 한반도에 들어와 있고 괌에 핵폭탄을 실은 지금 폭격기들 다 들어가 있고요. 수시로 스텔스기가 평양을 왔다 갔다 합니다. 왜 미국이 북폭 때리는 건요, 대한민국 지켜주려고 때리는 게 아니에요. 북한이 지금 워싱턴까지 날린다 그러니까 미국 자기들 지키려고 북한을 때려버리는데, 때리는 김에 같은 우방국인 한국도 좀 보호해주려고 신경을 쓰면서 때리느냐. 야, 이 얘들 백두혈통 모신 애들 니네가 먹고 살려면 마음대로 해라, 이 마음으로 때리느냐. 남한의 피해가 달라집니다. 피해가 달라져요. 지금 문재인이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미국에서 너희가 뭐 쑥대밭 때리지 말든 우리는 북핵만 제거하면 끝, 니네가 알아서 방어해, 이 짝 나고 있는 겁니다. 이 짝. 지금 이 문재인이 이거 민족의 매국노 반역자라 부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 상황이면 이거 남한 초토화될 수 있게끔 만드는데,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미국 대사관 앞에서 미국은 북폭을 할 권리가 있다.
어디다 대고 북한이 지금 미국을 날려버리겠다는데 미국이 그 핵무기를 제거하는데 북폭하지 마라. 저 문재인 정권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 국민들이 미국에 대해서 북폭해달라고 요청할 만한 제가 볼 땐 그 자격도 안 되고요. 당신들 국가를 지키기 위해서 북폭을 할 만한 권리가 있고 나머지는 우리가 감당하겠다. 그런 메시지를 넣어줘야 됩니다. 그런 메시지를 넣어줘야지 미국이 좀 더 신경 쓰면서 북폭을 할 거 아닙니까? 이거 지금 1년 뒤, 2년 뒤 얘기하는 게 아니고 3월, 4월 얘기하는 겁니다. 3월, 4월 얘기하는 거예요. 북폭이요? 딱 10분 만에 끝납니다. 10분 만에. 10분 만에 핵시설하고 장사포 시설 다 쓸어버립니다. 그걸로 끝나요. 그걸로 끝나고 김정은이 반격을 한다? 김정은은 안 쳐요, 북폭은. 핵시설과 미사일만 때리거든요. 김정은은 살려두는데 김정은이 왜 반격을 합니까? 반격하면 진짜 때려버리는데 주석궁을. 그렇게 김정은의 허풍을 드러나게 하는 거죠. 제 반격도 할 줄 모르는 쫄보 요렇게 만들어놔서 북한에서 스스로 김정은을 무너뜨리게 만드는 게 북폭입니다. 그래서 북폭하면 뭐 100만 명 죽는다? 이것도 다 거짓말입니다. 다 거짓말이에요. 아니 문재인이가 맨날 북폭하면 몇백만 명 죽는다 그러는데 요즘 뭐 보수 정당도 뭐 북폭하면 300만 명 죽는다. 다 사기입니다. 다 사기예요. 10분 안에 끝내고 김정은이는 반격 못합니다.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식으로 보면 누굽니까? 대한민국식 기준으로 따지면 김정은이 재벌 3세예요. 그 온실 속에 어렸을 때 스위스 귀족학교 다니고 맨날 여자 데리고 놀고 그 귀족 재벌 3세가 무슨 전면전 합니까? 전면전을. 그냥 미국하고 결국 딜쳐서 어디 하와이나 플로리다에다가 별장 넣어가지고 평생 술이나 먹고 살 그럴 정도 수준이지 전면전 할 깜도 안 되는 놈이에요, 김정은이는. 그 김정은이에 대해서 자꾸 문재인이가 받들어 모시니까 엄청난 놈인 것처럼 사기를 당하는 거죠. 예, 하여튼 북폭은 분명히 있는 거고요. 우리 문재인을 제끼고 우리 스스로 그걸 감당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